하나님은 어떤 문제도 해결하신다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각종 사건, 사고, 재난, 질병, 전쟁, 테러 이런 심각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몰려옵니다. 제가 25년 전부터 우리나라에 일어났던 한 30, 40명 이상이 희생당한 대형 참사들, 또 어려운 사고 위기들을 제가 조사해봤더니 대형 참사들이 다음과 같습니다. 1994년 성수대교 붕괴 참사, 1995년 대구 상인동 가스 폭발 참사, 그 다음에 1995년에 일어났던 삼풍백화점 붕괴 참사, 그 다음에 1997년 IMF 외환위기, 1999년 시랜드 화재 참사, 그다음에 2003년에 일어났던 대구 지하철 방화 참사, 그다음에 2010년에 일어난 천안함 침몰 참사, 그다음에 2010년도 연평도 포격 사건, 그다음에 2014년 잊을 수 없는 세월호 침몰 참사, 그 다음에 작년에 일어났죠 제천 스포츠센터 화재 참사, 그리고 벌써 6개월 정도 됐습니다. 금년 1월에 일어난 밀양 세종병원 화재 참사 등 대형 참사들만 해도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참사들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는 전쟁과 테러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각종 지진과 화산 폭발과 해일과 홍수와 가뭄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고통을 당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취업난과 고용 불안과 그다음에 범죄 불안과 질병 불안과 노후 불안을 겪으면서 수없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이 세상을 가리켜서 고해다, 고통의 바다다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죠. 변화무쌍한 바다를 항해하다 보면 어떤 일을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인생이란 험한 바다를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늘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요, 오늘 읽은 성경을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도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다가 무서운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주변 산악이 지형이 험하고 그래서 온도의 차가 심하고 그래서 갑자기 돌풍이 불고 어려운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오랫동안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으면서 잔뼈가 굵었던 제자들도 폭풍과 높은 풍랑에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끊임없이 몰려옵니다. 각종 재난과 사고, 경제적인 어려움, 사업과 직장의 어려움, 불치병, 부부갈등, 자녀 문제 등 인간 인생의 수많은 문제들이 갑자기 갈릴리 바다의 폭풍처럼 우리에게 몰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배가 높은 물결에 덮이게 되자 배에 탄 제자들은 자기들의 힘으로 어쩔 수 없어가지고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러자 배에서 주무시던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꾸짖자 바다와 바람과 풍랑이 잔잔해졌습니다. 그러자 배 탄 사람들은 깜짝 놀라서 이분이 누구에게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명령하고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는가 하면서 그들이 놀라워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고기를 잡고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제자들도 풍랑 앞에서 어쩔 수 없는 그 문제를 예수님께서 말씀 한마디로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수많은 문제들을 능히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광야에서 굶주림에 시달리는 수만 명의 무리들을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그들을 풍성하게 먹이고 12광주리를 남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들이 귀신 들린 아버지의 고통을 아시고 귀신을 내쫓아서 그 아들을 온전하게 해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나병 환자 10명이 외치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나병을 깨끗이 고쳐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땅에 우리가 해결해야 될 모든 죄악의 짐이요, 죽음의 짐이요, 살아가면서 우리가 짊어져야 될 많은 삶의 어려운 문제와 짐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런 짐을, 그런 문제를 가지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대통령도 어린아이도 잘 사는 사람도 못 사는 사람도 유식한 사람도 무식한 사람도 다 그 내용만 다르고 그 정도만 다를 뿐 무거운 짐을 가지고 허덕이며 인생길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차범근 선수 아시죠? 차범근 지금은 선수가 아니죠. 전 국가대표 감독이었고 그 다음에 해설자고 정말 한국에서 자랑할 만한 그런 축구 선수였잖아요.
이분이 한참 잘 나갈 때 엄청난 기적과 같은 골을 많이 넣었잖아요. 그런데 무릎에 심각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그 당시 의사들을 찾아가서 막 병원 쇼핑을 하면서 막 물어봤는데 의사들도 다 이렇게 검사를 하더니 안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당신은 축구를 계속하면 당신은 무릎을 영원히 쓰지 못하고 당신은 장애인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축구를 그만두어야 된다는 거예요. 차범근 선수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마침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그의 무릎을 깨끗하게 고쳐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보너스로 저 독일의 유명한 분데스리가에까지 진출하게 하셔서 정말 수많은 골을 넣어서 차붐 신화를 일으키고 정말 전설적인 축구 선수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시간 그분의 간증을 한번 직접 영상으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용산 가족공원. 오리 우는 소리와 함께 차가운 겨울 아침이 밝아온다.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아침 운동을 거르지 않는 이 사람. 땀을 흘리면서 차가운 아침 공기를 가리는 이 사람은 낯익은 얼굴의 축구스타 차범근이다. 우리들의 환호를 불러일으킨 축구의 귀재면서 영광스러운 승리의 소식을 안겨주었던 축구스타 차범근은 우리의 기억 속에 조국을 빛낸 영광의 얼굴로 자리잡고 있다. 하지만 차범근의 모습 속에서 신앙인의 독실한 모습을 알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어두운 곳에 불을 밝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새벽 성전 안에 가득 들어찬다. 십자가 앞에서 온전히 무릎 꿇고 하루를 맡기는 성도들 속에 차범근 집사의 모습이 보인다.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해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는 하나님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겠다는 각오로 달리기를 멈추지 않는 차범근 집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게 된 그 계기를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 제가 좀 무릎이 좀 아팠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치료하려고 상당히 좀 애를 썼었는데, 그게 낫지를 않고, 저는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축구가 생명이나 다름이 없었고, 그렇게 생명처럼 여겼었던 어떤 그런 직업이 이제 더 이상 그 고통으로 인해서 이제 그 축구선수 생활을 상당히 위협받게 됐을 때, 이제 최고의 그런 명성을 가지고 있었던 그 시절이었기 때문에 거의 대표 선수를 해서 이제는 한국에서 뭐 최고의 공격수라고 얘기를 하고 또 아시아에서 뭐 제일 잘하는 선수다라는 그런 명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그 어떤 명예를 한순간에 이제 잃어버린다고 생각하니까 뭐 그때 어떤 그 심정은 아주 충격적이었었죠.
예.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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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바로 지금 이 무렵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요. 크리스마스 무렵 때 뭐 특별한 체험을 하셨다던데.
네네. 예. 저는 이 사건이
네.
간증을 할 때는 꼭 이 사건을 제가 설명을 하는데, 신앙을 아주 결정적으로 갖게 된 그 동기가 있었는데, 지금 필름처럼 이렇게 지나가는 쭉 생각 가운데 그 결승전이나 아니면 중요한 고비 때마다 이 골을 넣는데, 제가 인상 깊게 남는 게 제가 처음 신인왕이 됐을 때 72년도 멜데카 배라는 그런 말레이시아에서 있었는데 그 대회 결승골하고 73년도에 서울운동장에서 이스라엘하고 해서 왼발 슛으로 골 넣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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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때 아주 숙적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길 수 없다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네. 네.
네.
있었는데 어떤 연장전에서 이길 때 제가 결승골을 넣었어요.
네, 네. 네.
감동.
그때 기억으로는 뭐 동대문, 광화문 네거리 차가 안 다녔을
네.
네, 그렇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었는데 그 바람에 제가 더 유명해졌죠.
네.
그리고 76년도 이 사건이 저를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이 세상에 어떤 신이 존재한다는 어떤 그런 확신을 갖게 된 경기죠.
네.
개막전 경기인데 우리가 말레이시아하고 이제 개막전을 하는데 종료 7분이 남겼는데 4대1로 지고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옛날에는 술병도 가지고 운동장에 가고 방석도 갖고 들어가고 이렇게
갖고,
네.
했었죠. 그러면 4대1로 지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네.
팬들이 막 욕을 하면서 던지고 이제 그러면서 막 나가는데 제가 이제 골을 이제 넣기 시작을 해서 종료 2분이 남겨놓을 때까지 제가 3골을 넣어가지고 4대4로 비겼어요.
방석을 던지고. 네.
이 경기가 끝난 다음에요, 많은 사람들이 가다가 막 기적이라고 그러고 다 섰어요. 나가다가 반은 나갔고 반은 서서 멍하니 서서, 야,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는가.
네, 네, 네. 있을 수가 있나.
제 어떤 사람은 저 여기 다리를 와서 막 만져보면서 <laughs> 도사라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른 때 같았으면은 그래, 내가 잘했으니까 내가 골을 넣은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그럴 자신이 없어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누가 나한테 또 너 한번 그렇게 골을 넣어봐라. 그러면 과연 할 수 있겠느냐.
네. 네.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제가.
네.
저는 거기서 아, 이 세상에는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것을 하는 나보다 힘이 있는 그런 신이 있는 게 아니냐.
네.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이제 대회는 우리가 우승을 했는데 이제 그 필름처럼 지나가는 생각에 그렇게 딱 오면서 부딪힌 거예요. 그런 일들이 그냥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거로구나.
네.
저는 저도 모르게 하나님 죽을 죄를 졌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 말밖에는 다른 얘기를 못하고 막 울면서 그렇게 이제 기도를 끝냈죠.
네. 네.
그렇게 하고 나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다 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니까 무서운 거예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용서해달라 그러고 죽을 죄를 졌다 그러고 믿겠다 그러고 이제 그렇게 자꾸 이제 얘기를 했었죠.
네. 네. 네.
거기서 끝나지 않고 제가 그 이튿날인가 새벽에 화장실을 갔다 오다가
네.
이제 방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그 소파에 아내가 보던 성경이 있었어요.
네.
잘까 말까 그러다가 그 성경이 호기심이 나가지고 가서 성경을 이렇게 열었어요.
네.
첫 장, 창세기 1장 1절을 딱 폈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아, 내가 몰랐구나.
네.
근데 이 성경을 제가 학교 다닐 때 얼마나 많이 들고 다녔어요.
네.
근데 그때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고 읽을 수 없었던 그 성경이 믿어지는 거예요.
네.
그때부터 성경을 쭉 읽기 시작을 했는데, 물론 뭐 그때 시작한 게 지금까지 성경을 계속 읽고 있죠.
네.
성경을 읽다가 아, 하나님이 병도 그때는 이제 그 사실은 뭐 아파서 뭐 이런 아픈 거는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여기에 내 온 관심이 거기 다 이제 집중돼 있었던 거죠.
네. 네. 관심이, 네.
그러다가 아, 내 병도 고칠 수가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 아내한테 이제 아내를 깨워가지고 나 한번 목사님한테 안수기도 한번 좀 받게 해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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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3일 후에
네.
이제 목사님하고 약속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하고 <laughs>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 기도를 하자 그래가지고 이런 큰 소파, 여기 이렇게 달린 그 소파에 누우라 그래가지고 제가 누웠어요.
네. 네.
이렇게 뒤로 누웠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여기다 손을 얹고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네.
모든 걸 다 하나님께 맡기자. 그래서 사실 이제 기도가 낫는지 목사님은 낫다 그러는데 너무 긴장을 하고 막 용을 써놓으니까 아픈지 안 아픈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근데 하나 달라진 게 있어요. 마음속에서부터 누가 옆에 오면은 이 병이 낫다는 걸 자꾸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어머나. 네, 네.
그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그 찬송을
찬송.
네.
네.
부르는데 저도 모르게 막 눈물이 나면서 콧물 쏟고 그때부터 막 제가 그냥 다른 걸 다 잊어버리고 다른 사람이 나를 보든지 말든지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신다는데 저는 그냥 거기서 제가 미쳐버렸어요.
네.
그냥.
네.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든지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네.
그 하나님이 내 병도 고쳐주시는구나.
네.
그래서 저는 그때 이후에 이제 세계를 향한 그런 기도를 하기 시작했죠.
네.
그때 당시만 해도요. 월요일 날 저녁 10시면 분데스리가 축구가 나왔어요.
네.
네.
그 경기를 보면서 우리는 저기 언제 가서 저 축구 해보나.
네.
그럴 때 옆에 있는 동료들이 형 꿈 같은 소리 하지 마. 정말 꿈 같은 데였었죠. 우리는 3류, 저기는 1류.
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운동할 수 있게 해주시더니 표적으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주여. 증거.
1년 동안 기도하는 가운데 그 독일행을 열어주셨고 병 낫다는 거는 다시 제가 유럽에 가서 그 더 큰 선수로 뛸 수 있었던 걸로 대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부족한 자를 예수 안에 구속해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평생 주님을 사랑하고 가까이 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이 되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지금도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들의 간절한 소원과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차범근 씨가 직접 간증 들으셨지만 한국을 대표하는 축구선수가 되고 전 국가대표 감독, 또 지금은 방송국 축구 해설가가 되었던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힘으로 된 것도 아니에요. 본인이 고백하잖아요. 강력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도해 주심을 경험하고 그분의 치유해 주심을 경험하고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왔노라고. 꿈 같은 분데스리가에 진출하게 하신 것. 여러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차범근 집사님을 치유해 주시고 보너스로 분데스리가까지 인도하셔서 수많은 저 독일 사람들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골을 펑펑 터뜨리면서 차붐 신화를 일으키고 참으로 전설적인 축구선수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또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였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차범근 선수만이 아닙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너무너무 힘든 어려운 그런 문제들이 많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에게 기도하고 그분이 위로해 주셔서 그분이 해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사건들을 저는 지금까지 수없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9살 된 저를 예수 믿게 하셔서 우리 마을 해남군 산이면 대진리 지사부락 한 55 정도 되는 마을에 제1호 교인으로 제1호 기독교 교인으로 만들어서 이웃 마을에 세워진 교회로 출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생활 형편이 풍족하지 않는, 제가 들어갈 때만 해도 중학교를 시험치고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지혜 주셔서 이제 장학생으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학비 한 푼 내지 않고 무사히 마치게 하셨습니다. 신학대학을 합격하고도 등록금 한 푼이 없었지만은 어떻게 하나 기도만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등록 마감일에 기적적으로 등록금을 마련해 주셔서 신학교에 등록하고 또 신학교 다니면서 군복시험에 합격해서 군목에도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또 신학대학원 때도 시험에 합격했지만 등록금이 전혀 없었는데 그래서 채플실에 가서 어떡하나 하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등록금도 마련해 주셨습니다. 제가 군복 시절에도 아찔한 교통사고를 만났지만은 하나님은 저를 신비한 방법으로 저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제가 군복을 제대하고 울산에서 개척교회를 목회하고 있었을 때에도 쌀이 떨어지는 거예요. 개척교회라 참 어렵잖아요. 근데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문 앞에 쌀 한 가마니가 와 있고 이게 여러 번 경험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네를 저는 너무나도 많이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2살 터울의 딸들이 국립대학도 아니고 서울의 사립대학을 한꺼번에 다니는 거예요. 1학년, 3학년 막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도 정말 풍족하게 두 딸들의 학비와 생활비를 책임져 주셨습니다. 또 큰애가 2명 뽑는 서울에 2명 뽑는 중국어 교사를 치는데 500명이 몰렸는데 거기서 또 2명 중에서 또 합격해가지고 또 교사가 된 거예요. 또 심각한 치질에 걸려가지고 여러 병원을 다니는데도 의사들은 수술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잘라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야, 이거 어떻게 하나 하나님 앞에 저 아픈 부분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한 일주일 동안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뭔가 저에게 확신을 주시는데 이러고 만져보니까요, 다 그 부분이 싹 들어가가지고 깨끗하게 치료된 거예요. 수술하지 않고 나왔던 거예요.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차범근 집사님을 앞길을 인도하듯이 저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그 은혜를 생각하면 참으로 고맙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누군지, 내가 나를 누구인지 살펴보는 거, 내가 나를 아는 거, 이게 아이덴티티, 정체성의 문제, 자기 정체성의 문제예요. 여러분, 내가 누굽니까? 우리는 모르고 살아가지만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생명의 호흡을 받은 귀중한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육간에 약해질 수밖에 없고 마침내 허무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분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각각 다 새롭게 전혀 다르게 창조하셨고 독생자 즉 자신을 희생하심으로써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5만 원짜리 지폐가 하나 있습니다. 이 5만 원짜리 지폐는 빳빳할 때도 물론 5만 원짜리죠. 그런데 여기서 누가 이렇게 막 구겼어요. 자, 이게 5만 원짜리 아닙니까? 5만 원짜리죠. 누가 이것을 가져다가 침을 뱉고 발로 막 눌러가지고 막 이렇게 했어요. 완전히 그냥 엉망이 됐어요. 그럼 이게 5만 원짜리 아닙니까? 5만 원짜리죠. 내가 내 인생이 빳빳한 지폐처럼 잘 나갈 때에도 여전히 나는 내 가치는 변함이 없어요. 구겨진 지폐처럼 내가 너무나도 어려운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도 나는 여전히 5만 원짜리 지폐처럼 내 가치는 변하지 않아요. 주변 사람들이 나를 짓밟고 멸시하고 천대할 때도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에 나라는 존재의 가치는 조금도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려움 당하고 짓밟히고 멸시를 당하면 나는 완전히 나는 가치 없고 사람들한테 멸시를 받아 마땅한 그런 사람으로 나는 자학하고 비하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구원하신 나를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처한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 이사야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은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나를 사랑하시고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날지라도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두려워하지거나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굳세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교회 처음으로 초대받고 오신 귀중하신 여러분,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던 배에 폭풍과 높은 파도가 몰려왔지만은 그 배는 예수님이 타고 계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자 바다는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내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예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의 인생의 배에도 전능하신 사랑의 예수님을 모시고 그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과 영혼에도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예수님을 모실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업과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의 생활 터전에도 주님께서 주인이 되셔서 여러분을 모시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길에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이 가진 어려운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전능하신 사랑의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삶의 위대한 능력과 인생의 성공과 행복과 그리고 장차 영원한 천국의 생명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먼저 믿은 예원교회 성도들을 통하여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오늘 설교를 통하여 큰 은혜와 감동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서 더 행복하고 더 성공하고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장차 영원한 천국의 생명을 누리게 하옵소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